반갑습니다. 저는 마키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오늘은 바로 무엇을 할 거죠?
오늘은 우리가 싸울 겁니다.
싸울 겁니다. 또 싸우는 방송밖에 찍을 게 없습니다. 이번에는 자기가 원하는 능력을 갖고 싸우라. 모두 저번이랑 똑같고요. 제가 여기에서 또다시 준비해놨습니다. 그건 가보시고요. 한 개씩 가져가시고. 여러분들 지금 이 소리가 들리는 사람이 계시, 계시겠지만 지금 아이스크림을 먹고 계십니다. 좀 시끄럽지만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에서 자기가 쓰고 싶은 능력 가져가세요.
그래요? 그럼 난 흰수염 쓸까?
흰수염은
나 이거 쓸래. 나, 나 이거 이거.
아 그거 메라 이거?
응.
그러면은 이거 가져가.
알았어.
내가 너 못 먹어서 그러셨다. 그럼 이제 나는 이번엔 내가 흰수염을 쓰겠어. 때리지 마.
크리에이티브는 사진을 본 거야. 근데 우린 방송을 어떻게 찍게 된 거죠?
그럼 이제 십 초 동안 도망치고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됐어요. 이제 차, 시작하죠. 여기, 여기 문이 없네. 그냥 뚫고 가야지. 근데 여기가 뚫어지면 어쩌자는 거야.
아니겠네?
됐다. 꺼져.
와우.
여기 있구만. 너 안녕하신가?
응.
아! 성이, 이 녀석이 지금 때렸어?
응. 아, 잠깐만.
타이슨!
야, 나까지.
뭐야, 버텼어. 뭐로 버티셨? 아니, 엔테이로 버티다니.
나 무기가 줘야지. 응.
자식.
잠깐만. 어.
강하군. 뭐야, 챙기셨어요?
응. 잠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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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잠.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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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어, 사과다, 사과.
응, 응, 응.
응.
아, 왜 난 이런 것만 있는 거지? 화염병은 없나? 아, 음, 잠깐만. 똑같아.
님 때문에 렉 걸리잖아요.
제가 왜요?
이래. 이거 왜 이래? 여러분들 잠깐만요. 네, 그럼 여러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잠깐만.
저, 저 찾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야?
저 접시 좀 갖다 주세요. 잠깐만요. 네, 여러분들 그럼 다시 시작해보도록 해야죠. 깻님, 제, 저 찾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난, 난, 난 닌자. 덤비시죠? 방구! 덤비세요. 완전 아프네. 그건 꿀타임이라고 하는 겁니다.
나, 나, 하지 마, 잠깐만.
왜요? 가엔, 가이. 응? 안 죽을, 안 죽잖아요. 안 죽잖아. 아야. 아, 잠깐만. 광고, 뿡! 하지 마세요. 이게만요. 다엔, 가이, 엠테이!
내가 때리지 말았어.
그럼 검 갖다 싸우실래요? 좀비세요.
아, 야.
어, 자, 어.
아, 때리지야?
아니요, 저 여기 있는데요.
왜 안 때리지?
좀 튕기셨어요.
나 때렸는데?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가만히 있어요?
뭐야?
아, 왜 때려? 이 자식이. 안 돼! 이 자식이. 안 돼! 뭔가 심장 같아. 심장 같아. 안, 아, 때리지 말라고!
방구라는 거지?
렉 걸렸다고. 너 다, 나갔다 들어와야 돼. 너 때리는데 낀가?
응?
아, 나 가만히 있자. 너 그러니까 너 튕긴 거야.
나도
나갔다 들어와. 들어와. 다 들어오라.
이게 무슨
준비됐죠? 좀 움직여요?
응.
됐어. 이제 시작하죠.
하나, 둘.
둘, 방구! 안 돼! 안 돼!
저한테만 그러시지.
빵! 쿵!
역시 방구는 왜 껴, 치사. 말은 하고 껴야 될 거냐.
안 돼.
타이밍이 안 와서 이래.
쿨타임 아닌데요? 그거 쿨타임 아닙니다. 아! 어, 너무 아프다.
그래.
다이앤카이 시카불꽃! 다이앤카이 엔테이!
하지마!
다이앤카이, 다이앤카이 엔테이!
나 죽는다고.
그럼 죽으세요, 그냥.
아빠,
거기 있으세요.
저 여기 그냥
있으세요고요! 빠르게 눈피. 역시 방구는 빨라. 그럼 여기에서 싸우실래요?
싸우는 거 끝나니까.
덤비세요. 그 쿨타임이라니까. 갖다 싸우죠, 그럼 공평하게.
그래.
그럼 시작하죠.
안 맞습니다.
아, 나한테만 그랬어.
아니, 이것도 있잖아요. 그 능력도 이거 왜 딴 데에다 쏘세요?
아니, 나도 모르게 그만. 어, 이거 노래 걸렸습니다.
저기 없는데요?
야야, 난 움직인다. 내가 이길 거야. 거의 내가 챙겼다.
어디 갔지?
어디가 그럴 리가 있냐.
케인카이 십자가 불꽃.
아, 진짜 나 때리지 마.
방!
나
칠전!
나 이거 혼자 싸우던 거 알생각해서 다 이거.
사자전! 방구!
설마
한 번 더. 넘보이 타입 방구. 넘보이 타임 방구. 넘보이 타임 방구. 이겼다! 네, 여러분들, 그럼 제 승리로 마쳤습니다. 역시 자연계에서 이기기가 어려웠군. 어, 여러분들, 저 갑옷 깨졌습니다. 다 깨졌습니다. 뭐야, 난 죽었어. 일단, 여러분, 일단은 밀키님의 갑옷을 갈아입어야지. 네, 여러분들, 그럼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죠. 안녕!